자, 오늘 팔월 십칠일 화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주말은 이제 적응돼서 좋은데 삼 일 이상 쉬는 건 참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참기 힘든 연휴가 끝나고 오늘 열린 주식시장이 난리가 났는데 지수가 좀 신경 쓰일 정도로 떨어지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저같이 단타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 같은 시장 종목들이 많이 나와줘서 평균 이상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지금 끝까지 올라가는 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카카오뱅크 이런 초대형주를 제외한 나머지 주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최근 시장도 그렇고 오늘 시장이 너무 잔, 잔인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을 오랫동안 했지만 마음 편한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언제 망할지 모르는 파리 목숨 같은 것보다는 평생 직업처럼 생각하고 수익이 적다 하더라도 꾸준한 게 최고라 생각해서 제가 추세매매 단타를 주력으로 하게 된 것일 수도 있고, 이런 시장은 주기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부 지나가는 과정이라 생각해야 되고, 이 지나가는 과정을 얼마나 안전하고 편하게 겪을 수 있냐가 장기적으로 살아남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상승장에서 일, 이 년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하락장에서 버티지 못하면 그동안 벌었던 게 전부 물거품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주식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마음 편한 게 최고인 것 같고, 마음 편하게 매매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자신의 계좌를 지킬 줄 알아야 되고 적당히 수익을 내고 추세가 좋고 단기간에 반응이 나오는 종목들을 주력으로 매매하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카카오뱅크라든지 크래프톤이라든지 제가 연휴에 올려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상승을 예상할 수가 있었지만 이런 종목들을 제외하고 거래대금이 거의 없는 것들, 이런 종목들은 어디가 저점인지도 모르고 주가를 도저히 예측을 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에서 예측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그래도 예측을 했을 때 높은 확률로 단기간에 반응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해야 시장 상관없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코스피 상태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뭐 일 퍼센트도 빠지지 않고 마감을 하긴 했지만 오늘 코스닥이 좀 심각한 상태로 빠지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코스피를 하나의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코스피를 급등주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으며 대부분의 급등주들은 끝은 분명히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올라가긴 하지만 내려갈 때는 진짜 잔인할 정도로 저점이 어디인지 도저히 알 수 없습니다. 코스피를 그냥 하나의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그동안 급등했던 것들 보시면 자, 과거 종목들 박셀, 바이오, 신풍제약, 씨젠 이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올라갈 때는 영원할 것 같았지만 영원한 주식은 없습니다. 가파르게 올라갈 때 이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전부 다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고 거래가 끊겼습니다. 보통 이거를 광기라고 하는데 광기 구간에서는 거래대금이 기본적으로 나오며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코스피도 거래대금을 동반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이렇게 광기를 통해 급등하는 급등주들은 끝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중공업까지. 대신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다면, 자, 코스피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힘든 시점에서 올라왔을 때 어, 상승한 구간이 여기라고 하면은 코스피가 만약에 떨어졌을 때 여기까지 제자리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이런 급등주들 보면은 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제자리로 바로 돌아오는 게 아니라 긴 시간 동안 올라간 자리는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씨젠도 마찬가지. 올라가기 전 가격으로 완전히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일정 수준까지는 빠지지 않습니다. 완전히 돌아갈 거면 신풍제약도 뭐 오천 원, 칠천 원 이 정도 수준으로 돌아가야지. 근데 당연히 그게 아니면 코스피도 마찬가지. 지금 거래대금도 붙고 예전과는 시장이 좀 달라서 진짜 잔인할 정도로 빠져봤자 엄청 심각하게는 빠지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제자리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일정 수준 떨어지다가 또 그 구간에서 오랫동안 거래가 된 다음에 다시 반등을 할 수 있냐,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냐, 아니면 상승하지 못하고 떨어지냐, 그때 보고 결정을 할 수가 있을 것이며 그냥 단순히 급등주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간다면 뭐 당연한 것이고 지켜줘야 될 자리 못 지켜준다면 하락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삼천이백육십육 포인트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차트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이 자리를 지켜줘야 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여러 번 강조를 드렸습니다. 결국에 이 자리를 못 지킴으로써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는 것이며, 다른 종목들 굴러가는 것도 개인 투자자가 정보가 빠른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것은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오 거래일 동안 음봉이 나왔고 삼성전자도 오늘도 마이너스로 마감했습니다. 기술적 반등을 시도했지만 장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런지 오늘 마이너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어, 단기간 기술적 반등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무작정 아무 종목이나 잡기는 어렵습니다. 만약에 이전처럼 시장이 하루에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반등하는 시장이 나온다면 당연히 오늘 많이 떨어졌던 것, 떨어진 종목들, 신규주를 제외하고 오늘 많이 떨어진 종목들이 당연히 지수와 함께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기술적 반등을 무조건 기대하면서 떨어졌다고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것은 성공할 때는 정말 짜릿하겠지만 실패할 경우에 손실이 수십 퍼센트가 순식간에 날아가는, 날아가는 것은 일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무 종목이나 떨어졌다고 잡진 않습니다. 자, 오늘 정말 잔인한 종목이 있는데 신규주 두 개, 한컴라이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딥노이드 하한가에서 마감했습니다. 신규주가 그동안 잘 나가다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최근에 시가총액이 작다고 두 배 뻥튀기 되고 막 상승하다가 초기 분위기가 끝나니까 이런 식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신규주와 그리고 오늘 코스피 종목 중에 지누스라는 종목이 좀 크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잘 나가고 추세가 정말 좋던 이런 종목도 하한가 근처까지 갈 만큼 시장이 굉장히 무서워졌습니다. 제가 실적을 제외하고 만약에 이런 차트를 봤다면 당연히 좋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차트와 추세 봤을 때 거의 완벽 가까운 수준이었고 안정도도 높은 상태였는데 이런 종목이 한 방에 하한가 근처까지 갈 만큼 지금 시장이 갑자기 소름 돋을 정도로 좀 무서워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매수를 하거나 떨어진다고 매수를 할 수가 없으며 그냥 추세, 거래대금 깡패 종목, 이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어떤 종목들을 매매했냐면 우선 장 시작할 때는 이 신규주 한컴 라이프케어가 동시호가에 심상치가 않아서 동시호가에는 딥노이드보다 한컴 라이프케어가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종목을 잠깐 공략하고 매도하고, 그리고 오전에 카카오뱅크를 공략을 했습니다. 제가 연휴 동안 올려드린 영상에서 크래프톤이라든지 카카오뱅크라든지 딱 이 종목들에서만 집중을 했습니다. 오전에는 카카오뱅크 쪽에서 머물러 있다가 시장이 점점 안 좋아지는 걸 보고 있으니까 매우 부담스러워서 오전에 잠깐 매매하다가 점심까지는 거의 쉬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지수가 일정 구간에서 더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지수의 영향을 받지 않은 채 카카오뱅크가 오전에 고점을 치고서 올라오는 그림이 보여서 오후장에는 카카오뱅크랑 크래프톤 딱 이 두 개의 종목에서만 계속 매매를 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거래대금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오늘 만약에 카카오뱅크나 크래프톤이 없었다면 당연히 저도 바이오사이언스에서 scalping을 했을 텐데 다른 종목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거는 매매하지 않았습니다. 제 기준을 훨씬 더 넘어선 상승이 나온 상태라 고점에 당첨되는 게 싫어서 매매를 하진 않았습니다.
과거에 상승했던 종목이 뭐 씨젠, 신풍제약, 박셀바이오라면 현재 진행형이 에스케이 바-, 바이오사이언스 그리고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언젠가는 상승이 끝나고 누군가는 고점에 물려서 크게 손실을 입을 것입니다. 맨날 올라간 종목 결과만 보고 아 여기서 살걸, 계속 버틸걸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적당히 먹었다 싶을 때 끊어내야 됩니다. 그 종목이 계속 올라가든 말든 이 종목에서만 작정하고서 한방 승부를 낼 게 아니라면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 이미 손절 못하신 분들은 뭐 제가 함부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물리지는 않은데 혹시나 물리게 된다면 하락 초기에 좀 중요한 자리 못 지키고서 떨어진다 싶은 초기에 대부분 손절을 하며, 만약에 제가 손절 타이밍을 놓쳤다 치면은 원래는 이런 캔들을 보고서 적어도 종가나 시간의 거래에서라도 이 캔들을 보고 나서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초기 타이밍을 놓쳤다면 그 뒤에 따라서 손절할 때 혹시나 내가 저점에 매도한 다음에 바로 반등하는 아쉬운 상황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떨어졌는데 급하게 팔았는데 이런 식으로 V자 반등. 아마 많은 분들이 이 그림을 노리고 매도를 안 할 것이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초기 타이밍을 놓쳤다면, 초기 손절 타이밍을 놓쳤다면 일단 기술적 반등과 함께 그 반등하는 힘을 보고서 결정할 것 같습니다. 일반 종목을 매매할 때도 마찬가지로 처음 손절 타이밍을 만약에 놓치게 된다면 일단 저도 기다리는 편인데, 보통은 처음, 처음에 눈치를 채고 손절을 거의 하지만 혹시나 물리게 된다면 일단은 반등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제가 실전 매매 영상에서 가끔씩 보여드리긴 하는데 저도 물릴 때가 있습니다. 물려가지고 일단 반등하는 거 기다렸다가 그 반등이 힘이 있다면 다시 제자리로 이런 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반등하는 것을 보고 이 반등에 힘이 없다 싶으면은 적당히 올라왔을 때 그냥 매도를 해버립니다. 지금 손절은 초기 타이밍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뭐 이래라 저래라 어떻게 함부로 말씀을 드릴 수가 없으며, 지수가 그래도 오 거래일째 음봉이기 때문에 꼭 기술적 반등이 한 번쯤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거래대금이 몰리는 것들 항상 그렇지만 거래대금이 몰리면 시장이 뭐 하락하다, 하락한다 하더라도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지난 폭락장에서도 하락하는 도중에 마스크 관련주들, 키트 관련주들 이런 종목에서는 거래대금이 몰려서 충분히 먹을 자리를 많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 그냥 거래대금 많이 몰리는 것들, 내일 시장도 역시 거래대금이 몰리고 추세 괜찮은 것들만 공략할 생각이며, 어, 초반에 서린바이오란 종목을 보긴 했지만 이거는 제가 공략을 하지 못했습니다.
딱 들어갈라 싶을 때 유비에스 수급을 봐서 그냥 포기를 했는데 오늘 상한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모양 자체가 굉장히 예쁘고 신고가 상태라 이것도 자리 자체는 굉장히 좋았는데 유비에스 때문에 고민 좀 하다가 놓쳐버렸습니다. 시장이 안 좋다 하더라도 종목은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내일 시장도 거래대금만 신경 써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